서울 송파구 풍납동 아파트 단지와 거리마다에는 삼표 대법원 판결 송파구청 승소와 대법원 판결을 환영합니다라는 현수막들이 내걸어져 주민들이 수십 년 동안 풀지 못한 현안 해결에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곳 풍납동에는 옛날부터 삼십 년 전서부터 삼표 레미콘이라는 대형 먼지를 배출하는 업소가 있어가지고 공장이 있어서 도저히 주민들이 살 수가 없어서 이전을 약속했습니다만 그 대기업의 금권력을 이용해서 각종 소송을 통해서 무려 삼 년도 아니고 삼십 년이나 버티면서 주민들을 괴롭혀왔습니다. 근데 이번에 대법원 판결을 통해서 이전하라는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미 이 마을을 떠났지만 이 마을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번 승소에 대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재판부는 풍납토성과 성벽 등 복원과 정비를 위해서는 삼표산업의 풍납 레미콘 공장 부지가 수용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는 입장에서 송파구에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문화재청과 서울시, 송파구가 풍납토성 복원을 위해 삼표산업의 풍납 레미콘 공장 이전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삼표산업은 이천삼 년 서울시와 송파구 풍납 레미콘 공장 부지 매각을 위한 공장 부지 협의 수용과 연차별 보상에 합의했습니다. 이후 이천십삼 년까지 매각대금 사백삼십오억 원을 받아 공장 면적 이만 천칠십육 평방미터 가운데 육십사 퍼센트를 매각했습니다. 하지만 삼표산업은 이천십사 년부터 입장을 바꿔 보상과 이전을 거부해왔습니다. 결국 송파구는 풍납 레미콘 공장 부지를 강제로 수용하는 절차를 밟았고 이천십육 년 이월 국토부는 이를 승인했습니다. 이에 불복해 삼표산업은 국토부를 상대로 사업 인정고시 취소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일월 열린 일 심에서는 삼표산업이 승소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년 구월부터 송파구와 국립강화문화재연구소가 진행한 발굴 조사에서 서성벽과 석축 그리고 성문이 있던 터로 추정되는 유구들이 확인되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최종 승소 판결을 받은 송파구는 집행정지됐던 수용 절차를 사업 인정고시 효력 만료 전까지 추진해 삼표산업 풍납 레미콘 공장 이전을 실행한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송파구와 삼표산업 측은 감정평가 보상협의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협의가 원만하게 끝날 경우 올 하반기까지 마무리되겠지만 재결 절차 등을 거치고 행정심판 등 절차까지 갈 경우 내년까지 이어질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주민들은 삼표산업은 자산이 많은 회사인데다 풍납동 삼표 레미콘 공장 이전으로 인한 사업 피해를 줄이기에 최대한 버티기 작전을 전개하지 못하도록 정부가 해결에 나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브레이크뉴스 티비 서정영입니다.